안녕, 1분 스포츠 누나야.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4위 도약을 이끈 손흥민이 리그 파워랭킹 2위에 올랐다고 해. 실력 좋은 스포츠 패널들이 있는 가족방에 들어가고 싶으면 가족방 문의줘. 손흥민은 영국 스카이 스포츠가 한국 시간 7일에 발표한 EPL 파워랭킹에서 8,318점으로 2위를 기록했어. 지난주 랭킹 6위에서 4계단이나 상승한 거야. 파워랭킹은 EPL 최근 5경기를 바탕으로 득점, 도움, 차단, 태클 등 35개 부문의 활약으로 평가하고 더 최근에 치른 경기에는 가중치를 더 선수들의 점수를 매기는 개인 순위표야. 그리고 지난 4일 뉴캐슬전에서 리그 14호 골과 6호 도움을 올린 손흥민은 득점 공동 2위에 올랐고 공격 포인트 20개로 역시 살라에 이어 단독 2위를 달리고 있어. 파워랭킹 1위는 맨체스터 시티의 더브라위너가 차지했고 3위는 리버풀의 알리송 베커가 차지했어. 4위는 크리스털 팰리스 비센테 과이타가 차지했어. 지난주 2위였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4계단 하락해 6위에 그쳤어.
Interruption. And Matt Doherty is completely free down the left-hand side again. Son takes it. Son scores!
다들 손흥민 선수를 응원해주길 바래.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스포츠 픽 받고 싶으면 고정 댓글 문의줘.